십육 세기 초 독일의 화가 알브레히트 뒤러는 화려하면서도 세밀한 디테일의 그림으로 큰 명성을 쌓고 있었습니다. 특히나 그의 판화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세밀하게 묘사된 인물들과 형태들은 이전 시대와는 완전히 다른 사실감을 전해줬기 때문이죠. 유럽 전역에서 촉망받는 예술가로 이름을 알리던 뒤러는 어느 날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먼 이탈리아 땅의 베네치아에서까지 자신의 목판화가 선풍적인 인기로 거래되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자신의 작품이 인기가 많다는 소식은 기쁜 일이었지만 그 소식에 뒤러는 당황했습니다. 뒤러는 베네치아에 그림을 팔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뒤러는 두 눈으로 직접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베네치아로 떠나는데요. 뒤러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정말로 그의 그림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들은 그가 그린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그림의 크기, 형태, 심지어 그만의 사인까지 완전히 똑같았지만 그것은 마르칸토니오 라이몬디라는 이탈리아 화가의 작품이었죠. 뒤러는 분노했고 베네치아 정부에 바로 소송을 걸었는데요. 하지만 베네치아 정부는 위작 그림에서 서명을 지울 것을 명할 뿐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뒤러에게 당신의 작품이 훌륭해 따라 그린 것이니 자랑스러워하라고 했죠. 화가 난 뒤러는 판결 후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멈추어라 그대, 교활한 자들이여, 노력을 모르는 자들이여, 남의 두뇌를 날치게 하는 자들이여, 감히 내 작품에 그 흉악한 손을 대려는 생각은 하지도 말지어다. 십육 세기 당시엔 지적재산권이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때문에 이처럼 지금으로선 이해하기 어려운 해프닝이 종종 발생했죠. 현대에 들어서는 지적재산권에 대한 개념이 생기면서 위조나 모방에 대한 법률들도 구체화됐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대의 위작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오히려 미술 시장이 활성화되며 작품의 가치나 가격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났는데요. 때문에 음지에서는 위작을 만들려는 시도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죠. 실제로 뉴스를 통해 위작 작품이 전시되거나 경매를 통해 거래된 뒤 진품 논란에 휩싸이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한국미술품 감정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 동안 감정한 오천백삼십여 점의 작품 중 실제로 위작으로 판정된 사례는 이십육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중 위작 판정이 가장 많은 작품은 이중섭 작가의 작품이었는데요. 의뢰된 백팔십칠 점의 작품 중 무려 백여덟 점이 위작으로 밝혀졌죠. 때문에 위작과 진품을 가려내는 미술품 감정은 미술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술시장의 질서를 확립하는 것은 물론 작품의 경제적 가치를 지킬 뿐만 아니라 작품의 고유한 가치까지 지킬 수 있기 때문이죠. 문화체육관광부와 예술경영지원센터는 최근 미술품 감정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작품의 가치, 신뢰를 가치라는 이름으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국화랑협회, 한국미술협회, 대구아트페어 등 한국의 주요 미술계 단체와 함께 미술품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미술품 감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미술품이 진품인지를 감정하는 진위감정, 작품의 시장 가치를 평가하는 시가감정. 우리가 흔히 위작 논란을 통해 접하는 미술품 감정은 진위감정에 해당하는데요. 진위감정의 방식 또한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로 안목 감정인데요. 말 그대로 감정위원들의 안목을 바탕으로 한 감정이죠. 전문적인 감정위원들의 경험과 지식, 노하우를 바탕으로 작품과 작가의 기법, 재료, 구도나 서명 등을 분석하는데요. 각 작가마다 기법이나 재료 등 각각의 요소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 특징을 대조해 진품을 판별하는 것을 말합니다. 과학감정은 말 그대로 현대의 기술을 통해 감정하는 방식으로 전자현미경 같은 도구를 활용해 작품이 그려진 시기, 그려진 방식을 디테일하게 따져보는 방식이죠.
이러한 전문적인 방식으로 미술품 감정이 이뤄지는 만큼 출처가 불분명한 작품의 진위 판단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미술품 시장에 신뢰를 더하기도 하는데요. 한국 미술 시장의 감정 역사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시작됐습니다.
고미술품 중심의 감정은 천구백칠십일 년 한국고미술협회로부터 시작했고, 근현대 미술품에 대한 감정은 천구백팔십이 년 한국화랑협회 미술품 감정위원회를 통해 시작했죠. 이후 미술시장의 성장과 함께 위작 시도 또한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전문적인 미술품 감정은 중요한 역할을 해왔죠. 현재까지도 미술시장을 위협하는 다양한 진위 논란 속에서도 미술품 감정은 미술시장을 지키기 위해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미술품 감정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방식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우선 미술품 감정의 과정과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공식 영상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한 미술품 감정의 과정과 작품 관리, 현대의 미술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가이드북, 그리고 강연과 세미나를 비롯한 연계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캠페인 가이드북은 예술경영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도 다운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미술시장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미술품 감정에 대한 이야기와 디지털 시대에 새롭게 맞이하게 된 미술시장의 이야기를 전한다고 하는데요. 시월 십육일 키아프 아트페어에서는 미술품 감정에 대한 세미나, 십일월 오일에서 육일 대구 아트페어에서는 디지털 시대의 미술시장과 감정에 대한 강연, 시월 십오일 코엑스 트레이드 타워에서는 작가를 위한 작품 관리와 미술시장 가이드 강연을 진행합니다. 작품의 가치, 신뢰를 같이 캠페인은 다양한 방식으로 미술시장의 근간을 지키는 미술품 감정과 유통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접할 수 있어 기대가 됩니다.
본 캠페인의 공식 영상의 경우 예술경영지원센터와 한국화랑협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술품 감정의 과정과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